안녕하세요. 오늘 야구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신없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와, 나 깜짝 놀랐어, 내리자마자.
여기가 피자야. 미피는 줄 하나도 안 서고 여기 이제 여기
아, 치킨집은 줄이 어마무시해. <gasps> 근데 여기도 그냥 짧은 데 서야겠다.
피자는 그냥 바로 바로 나와. 저 이거 샀어요.
네.
LG의 아, 이건 박해민 노래 뭐더라?
저는 팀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기아랑 LG.
두 분이신가요?
네. 우와, 내야 3루 출입문. <gasps> 와, 진짜 오랜만이다. 너가,
그러니까 한 명이 여기 서 있어, 한 명이 서 있어.
그니까.
내가 살까?
그래. 본업을 위해.
LG. 어때요, 저?
얼마라고? 8만 얼마라고?
네.
아, 한 바퀴, 한 바퀴.
네.
뭐야, 몇 번이라고?
해야 돼요.
박해민 했어? 이 사람 누구지?
삼성에 있다가 올해 박해민 선수 찍는 중. 이걸 사서 가지고 오면 이렇게 찍어줍니다. 17번이기 때문에
이거 좋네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름표에 아마 이걸 찍는 값까지 이렇게 해서 열기구로.
아.
열기구?
우와.
헉!
우와. 진짜 신기하다.
붙었다. 우와, 한 번 더. 와, 됐다.
나가실 때 캐리어 바닥에 받치고 다니고 그렇지요. 네?
그냥 하나씩 들자.
아, 네.
캐리하지 말고.
그래? 아니야, 그냥 빨대 필요하냐?
괜찮아? 어.
올라와. 지금 풍선 열심히 보는 중입니다. 하나 줘봐. 아, 너 입으로 다 된 거야?
아직 아무도 안 됐어.
상관없나? 아, 그래?
빼기만 했어.
아.
아, 근데 내가 볼게.
어, 그치.
내가 불어야 되니까.
그치, 그치. 좀 그렇지?
어.
<laughs> 그래, 이 시국에.
생각해보니까 그래.
절대 귀찮아서가 아니야. <laughs> 오른쪽.
여기 네이비석 가는 데긴 한데 앞으로 가면 되니까.
어.
오!
문성주 안타! 문성주 안타!
다 같이 문성주하면 날려버려! 문성주! 문성주!
날려버려! 오! 아이고. 오, 재밌네. 오랜만이야, 진짜. 김현수! 선수 안타! 김현수 안타! 언니들 예쁘네. 먹자! 오, 와, 페라다. 야구장의 피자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짠! 유강남 안타! 유강남 안타! 오!
손 높이 들어서 짝짝짝짝짝!
유강남 안타! 유강남 안타! 아, 골, 골, 골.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우리 풀카운트. 다시 한번 힘차게 하겠습니다.
아. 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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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아. 이야.
망했어요. 저희가 4대 0으로 지고 있어요.
보이나? 4대 0입니다. 중간 스코어.
사실 가망이 없어요.
아니야. 몰라, 야구는 진짜. 뭐 그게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너무 점수가 커 지금.
9회 말 투아웃이란 드라마도 있어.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에?
소감 한마디 해보시죠.
슬퍼요. 오늘 처음으로 유니폼을 샀는데 내가 와서 그런가? 나 올 때마다 져.
그럴 수도 있어. 이제 저기 앉으면 여기가 이기겠지. 아, 진짜 스트레스 풀리긴 풀린다, 진짜.
오늘이 화요일이라는 게 아쉽지만
맞아. 와, 응원 봐.
얘도 지금 옆에서
와. 방금 기아가 홈런을 쳐가지고 7대 0이 됐어요. 망했네. 지금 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
카메라 치우세요.
LG의 분보겨 안타. 좀 망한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이요?
7대 0으로 지고 있는 기분이 어떠신지.
집에 갈까?
저 코엑스 헉, 되게 멋있다. <laughs> 저게 그쪽 말고 저 배경을 찍고 싶은데. <laughs> 저기 배경을 찍고 싶은데. <laughs> 오. 여기 진짜 야경이 예쁘게.
푸른 초원 위에. 오, 먹을 것을 찾아 헤매는 사냥.
이거는 치즈볼이 없다.
응? 아, 그래 이거 해.
이건 치즈볼이 없다.
너 뭐 먹고 싶은데?
이거 금방 나와. 여기 하나 사이드 메뉴 8,500원인가? 박혜민 안타!
휴식 시간.
지금 쉽니다. 쉬는 타임이고요. 저희도 쉽니다. 짠!
휴식 시간.
짠!
너게 단백질 보충.
오! 아이. 오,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아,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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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아, 아쉽다.
아, 그러니까. 오! <laughs> 어. <laughs> 아, 저 정도 돼야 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중간 점검. 어떠죠? 어떻죠?
망했습니다.
7대1입니다, 여러분. 힘든데, 정신.
하지만 저희는 응원석이기 때문에, 오렌지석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여기 오렌지 석.
다하자.
뭐야?
여러분, 저 켈리랑 운명이에요.
오, 그냥 주시나 봐. 진짜 찐 팬인가 봐. 아, 사진을 그냥 주시는데.
켈리랑 저랑 운명이에요. 어떡해요?
켈리 수염이 많이 나는데.
켈리 매력이에요. 머리와 수염이 하나가 된다. 머수일체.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8초이지만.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우리의 마지막 친구 감티.
자,
탄수화물로 마무리. 짠.
좋겠다.
아, 이거 재밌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겠다. 이겨서. 지금 야구가 다 끝났습니다. 사람들이 다 나갔어요. 오늘 최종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일단 목이 쉬었고요.
목이 쉬었고요.
언제쯤 LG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laughs>
계속 이겼어.
그러니까 너가 LG를 응원해서 그래.
그니까 오늘 제가 유니폼을 산 죄예요.
그러니까 유니폼을 사서 지금 완패 7대1로 완패를 했어요.
어떡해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다음엔 이제 기아를. <laughs>
여러분, 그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야구 꼭 보러 오세요.
야구는 LG, LG의 유강남.
뭐야?
난리 났어요, 저기.
어.
MVP를 뽑아서 인터뷰를 해. 그거.
아, 여기에 인터뷰를 한답니다. 이긴 기아팀은
아니, 여기서 놀았으면은 이런 쓰레기를.
그래, 진짜 개념이 없다.
아니, 난 쓰레기는 좀 가지고 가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렇게 다들 버리고 갔어요. 화이팅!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버리고 가냐고.
알겠죠, 여러분? 잘 즐기셨으면 뒷정리도 아름답게, 머문 뭐지? 머문 자리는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안녕.
안녕 베이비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베이비.